오케이, 이 template으로 쓰겠다 이 말이에요. 그럼 우측에 여기 뭐가 있죠? Custom 돼 있죠? 같이 한번 여기, 자, 여기 이제 누릅니다. 창을 template 불러와서 Custom now 딱 누르면 자, 이렇게 떠요. 그러면 상단에 있는 것이 top line이고요. 여기가 top line이 되고 이 두 번째 게 main title이 되겠죠. 세 번째 게 bottom이 되겠죠. 이대로 영문만 넣어주면 돼요. 영문, 영문 넣어야 됩니다. 네, 미남이고 밑에 메인은 네, 유튜브고요. 그 다음에 bottom은
자주 사용하시는 메일
Professor 신으로 이렇게 다 입력했어요. 그러면 여기 상단이 뭐죠? Top line이고 밑에가 뭐죠? 메인이고 밑에가 하단이 bottom이에요. 그 다음에 우측에 오디오가 있어요, 없어요? Add audio 누르면 오디오 창이 뜨는데요. 여기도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다 있어요. 그러면 high energy로 제가 선택한다라고 한다면 음악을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. 예, 이 음악을 듣겠다라고 한다면 옆에 뭐 있죠? 예, 선택. 그러면 이 오디오로 들어왔어요. 네. 자, 그러면 여기 오디오까지는 끝났죠? 이해될까요?
네.
지금 또 계속 다 하고 계세요, 지금. 네, 잠깐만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밑에 뭐죠? 이제 해상도를 삼백육십 픽셀로 할 거냐, 칠백이십으로 할 거냐. 가급적이면 높은 걸로 하십시오. 왜냐면 인코딩 할 때 좀 내려가니까요. 칠백이십 선택하고 밑에 하단에 뭐죠? 여기 오더 있죠? 오더 빨간 거요.
네.
예, 오더 누르면 예, 물어봐요. 또 다시 뭐죠? Make 쪽으로 눌러주면 세 번째 거요. 눌러주면 네, 다시 이 창이 뜨고 이 창이 뜨면 다시 뭐죠? View 쪽으로 그냥 눌러만 주면 돼요. 네. 잠깐만 선택해요. 자, 조금, 조금 더 넘어갈 건데 잠깐만요.
아니요, 돈에 지금 아마
예, 넘어갔습니다. 자, 지금 넘어가니까 잠깐만요. 안 넘어갔나요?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위에 템플릿 선택하고요. 그럼 다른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택하고 우측에 뭐 있죠? Custom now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에 타이틀 넣어주면 되겠죠? 예, 또 여러 가지 라인 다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오디오 선택하고요. 예. 자, 선택하고 밑에 해상도 크기 선택하고 제일 밑에 빨간 거 있죠? 예, 오더 눌러주고 Make 눌러주면 다시 My Preview로 눌러주면
거기 시간도 지정하나요, 선생님?
예, 거의 십 초입니다. 저, 정하지 마십시오. 우선은요.
네.
예. 자, 여기 지금 만들어져서 일로 지금 클라우드 돼 있죠? 지금 만들어져서요.
이렇게 해서 왜 안, 안 보는 거야?
그럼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돼요? 자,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을 여기 다운로드 눌러주면 바탕화면으로 다운로드 내릴 수 있어요? 없어요? 바탕화면으로 예, 다운로드 해놓고 폴더 속에 넣어놓고 이제 콘텐츠 앞에 영상 편집할 때 이따 쓰게끔 하나만 지금 만들어서 다운로드 해보기 바랍니다. 예, 어떤 콘텐츠도 괜찮습니다.
오디오가 왜 안 올라가지?
자, 다시 해보면 템플릿으로 가서요. 원하는 템플릿, 혹시 예, 이 콘텐츠를 쓰겠다.
네, 지금 여기서 안 올라가고 나중에 편집 프로그램에서 올릴 수가 있어요.
그럼 이 이미지 대신에 뭘 넣을 수 있나요? 자신의 얼굴 로고도 넣을 수 있겠죠. 네.
여기 맞아요.
오늘 제일 연습하기로 좋은 것은 요 main title, 이게 제일 연습하기가 좋을 거예요. 자, 불러오고 두 번째 뭐죠? 하단에 Custom Now 눌러주고 위에 여기 top line에 예, 영문입니다. 영문.
그래서 안 넘어가.
예.
그 그래서 이게 나오신 나오신 거죠, 이게.
지가 나오는데
처음 다니는 처음 보는 거라서. 네,
지금 다운로드가 되는 거 지금이면
이름을 하나
저것도 이제
사 차 산업 관련된 앨리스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.
아마 My Order라는 카테고리가 있을 거예요. 들어가시면 뜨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여기 지금 이렇게 저장이 되잖아요.
네네.
아니, 다운로드를 하면은 어디 그 단서 저장할 단서 하나 정해가지고.
자, 지금 이
Customize now 했는데 그 화면이 안 떠요.
네, My Order에 지금 저장.
잠깐만요. 자, 일단 우리 조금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요. 이 사이트는 이걸 만드는 거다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해되시죠? 왜냐면 이거 가지고 오늘 세 시간 끌 수 있거든요. 예, 여기는 인트로 만드는 템플릿 사이트다 하면 되겠죠?
네.
예. 자, 그 다음. 여기 보니까 제가 만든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? 여기는 언제든지 만들어 놓은 것이 있으니까 가서 재편집해서 쓸 수도 있어요.
아니면 단체로 온라인상으로 작성이
웬만해서는
자, 그 다음.
크롬이 좀 빨리
화면 볼까요? 바탕에 곰믹스가 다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. 곰믹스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
네? 곰, 곰믹스.
곰믹스요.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. 바탕에요. 네, 누르면 이 창이 뜰 거예요.
로그인만 새로 해주시면은
곰 안 깔아.
곰믹스.
곰믹스 안 깔려있나요?
앞에는 다 깔려 있을 거예요. 아까 그랬지. 곰믹스 앞에 바탕화면에 가보십시오. 곰믹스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.
지오엠.
이, 이거, 이게 떠 있을 거예요. 이거예요. 곰믹스 이 아이콘이요. 바탕화면에 이 곰믹스 아이콘을 실행해 주세요. 실행하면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. 현재 이렇게 뜨신 분 손 좀 들어주실까요? 네네. 네네.
요거 요거 있어요.
바탕화면에
그걸로 들어가셔서
들어가서
아마 저번에 다 깔아놓으면
아, 여기는 없나 보네요. 예.
그걸로
네. 그럼 교수님 이쪽으로 오실까요? 여기 네. 혹시 뒤에 안 되시면 앞에 자리도 하나 비어 있어서요. 네네.
야, 의자, 의자 뺐어.
오늘 다른 건 다 잊어먹어도요, 요 동영상 편집만큼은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다른 건 다 잊어먹어도요, 동영상 편집만 할 수 있으면 어떤 콘텐츠가 와도 누구한테 부탁할 필요가 없거든요. 네네. 그러면 동영상 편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? 앞에 제목, 예, 인트로, 오프닝, 그 다음에 필요한 영상 가져와서 잘라서 불필요한 거 버리기, 필요한 것만 놓고요. 그 다음에 영상 사이사이에 이미지도 한번 넣어보고요. 끝났어요. 그 다음에 영상 후에 반드시 뭐가 올라가야 되죠? 자막 올라가야 되죠? 자막 말고 또 뭐가 올라가야 되죠? 이미지도 간혹 올릴 때가 있겠죠. 우리 뉴스 같은 거 보면 이미지 띄워놓고 설명하잖아요. 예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디오 놓고 outro, 마지막 엔딩 놓고 영상 인코딩하면 그냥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 영상을 어디에 올려요? 즉시 유튜브로요. 그리고 유알엘을 얘들에게 보내면 되는 거예요. 예, 제일 중요한 이 부분인데 특히 우리 교수님들이 영상 편집 능력만 있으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. 이게 어렵다고 하는데요. 이 곰믹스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은 무료인데요. 예전에 베가스하고 프리미어급 정도는 됩니다. 굳이 하지도 못하면서 비싼 거 할 필요가 없고 복잡해 어려워요. 근데 이건 굉장히 쉬워요. 그리고 해상도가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우측 상단에 저 상단에 두 개 노란 게 보여요, 안 보여요?
뭐예요?
저게 두 개 뭐냐면 이제 유료로 가입하라고 하는 거예요. 유료에서 주는 건데요. 저거 안 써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그러면 곰믹스는요, 무료가 있고 유료가 있는데 유료로 가실 때는 언제 가냐? 여기서 충분히 익혀서 에, 조금 시시하다 라고 할 때 올라가시라는 얘기예요. 굳이 유료 가가지고 돈 버리지 마시고요. 여기서 충분히 익혀서 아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겠다라고 한다면 프로로 가는 것도 괜찮다 이 말이에요. 자, 제일 중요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마우스 잠깐 손 내려주세요. 위에 상단에 어떤 기능이 있냐 이 말이에요. 미디어 소스 누르니까 파일 추가가 있고요. 옆에 보니까 텍스트 이미지가 있어요. 텍스트 자막 넣고 이미지 불러올 때는 이걸 눌러야 되는 거고요. 옆에 템플릿과 오버레이 클립은 프로 버전이니까 우리는 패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게 뭐죠? 필터. 사실 필터도 그리 쓸 일이 없어요. 예, 우리 교수자들의 컨텐츠에는요. 예, 이것도 그냥 패스하고요. 영상 전환은 뭘까요? 영상을 가져와서 잘랐는데 자른